이거 녹았다. <clears throat> 이거 조금 녹았다. <clears throat> 조금 녹았어요. 딱 붙었다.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있어서 한 손만 사용해야 되는데, 어, 여기 어디, 여기 있다. 오이. <clears throat> 진짜 녹았다. 핫팩에 있는 주머니에 넣어놔가지고. <clears throat> 다음 이거입니다. 어제 두 판 만에 뽑았는데 이건 오늘 한 판 만에. 어. <clears throat> 아, 나이. 이건 또 두 손으로 해야 돼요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됐습니다. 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는데 여기, 여기 안에도 있어요. 근데 꺼내기가 싫어요. 뭔지 알아요? <clears throat> 끈적끈적거려서 이건 별로 안 끈적거리는데 손에 안 묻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두둥 두둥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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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았어 녹았어. <clears throat> 핑크색 완전히 녹았다. 엄마, oh my god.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이런 거예요. 여기 안에도, 이 파란색 안에도 이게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궁금하셨죠? 이게 뭔지. 이건 탱탱볼입니다. 오늘 몇 판 만에 뽑았죠. 탱탱볼, 아, 안 돼! 엄마! 우와. <clears throat> 짜자자. 어. 아, 음. 아, 아, 죄송합니다. 누군가 이거 취소해야 되나? <clears throat> 에이. 이거 진짜 끈적끈적해요. 또 조금 끈적끈적한데 보여줄 건 이거예요. 아까 빨간색 보여줬던 건 이거고요.
얘보단 여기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게 더, 더, 더 징그럽긴 한데 <laughs> 얘 좀 말려야겠어요. 근데 말리기가 쉽네요. 어우, 여기다가 이거 넣으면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프리티걸 그거 <clears throat> 세 개 있었는데 한 개는 이 편 두 개 합쳐서 두 개, 한 개고 한 개는 안 합쳐서 두 개 했네요. <clears throat> 그럼 빠빠.